네, 오늘 이 귀한 예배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과 온라인과 음성으로 함께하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 예비하신 놀라운 축복이 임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베드로전서 사 장 말씀을 여러분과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칠 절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적인 깨달음을 여러분과 한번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자, 칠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베드로가 어떤 권면을 하고 있습니까? 정신을 차리고 깨어라 라고 강하게 권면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이유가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죠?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워오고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이 땅에서의 삶이 끝이 있다. 우리의 인생, 이 땅에서의 삶은 분명히 마지막이 있다. 영원하지 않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정신을 차리고 깨어야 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 경우가 있겠죠. 우리가 예수님께로 가게 되는 경우가 있을 것이고, 또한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것처럼 우리가 모르는, 언제인지 모르는 그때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시는 날이 있다라는 것이죠. 따라서 이 땅에서의 삶이 영원하지 않고 이 땅에서의 삶은 유한하며 끝이 있다라는 것을 기억할 때, 그때 우리가 정신을 차리고 깨어서 하나님이 주신 귀한 일들에 집중하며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정신을 차리고 깨어서 집중해야 할 것이 무엇인가를 여러 가지를 나열하는데, 오늘은 그 중에서 두 가지만 여러분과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 땅에 마지막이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며 집중해야 할 것, 그 중에 첫 번째를 팔 절 말씀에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이런 말씀입니다. 어떤 의미죠? 이 땅에서의 삶이 영원하지 않기 때문에 분명히 마지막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전심으로 뜨겁게 해야 될 것이 무엇이다? 바로 사랑이다 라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전심으로 사랑하지 않을 때 분명히 후회가 남기 때문입니다. 이 땅에서의 삶이 영원하지 않고 이 땅에서 우리가 사랑하는 가족들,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이 땅에서의 시간이 마지막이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가족과 영원히 함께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사랑의 표현들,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것, 그리고 용서를 구하고 용서하는 것, 어떻습니까? 마지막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알 때에 우리는 주어진 하루하루에 더 뜨거운 마음으로 사랑하고 용서하며 친절을 베풀고 우리의 사랑을 고백하는 노력들을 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이 말씀을 기억하심으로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여러분의 가족들에게 꼭 사랑의 말, 또 감사하는 말을 한번 용기 내어서 전해보시는 것이 어떨까라는 권면을 드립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땅에서의 하루하루가 더 값진 하루하루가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두 번째, 이 땅에서의 삶이 유한하기 때문에 더 집중해서 달려가야 할 것. 두 번째는 자, 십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라는 말입니다. 어떤 의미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심어주신 은사들이 있습니다. 그 은사를 발견하고 그 은사를 개발하고 그 은사로 연약한 자들을 섬기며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기는 일에 전심으로 달려가라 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왜죠? 이 땅에서 섬길 수 있는 시간은 분명히 마지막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찬송가를 불렀죠. 후렴에 어떤 가사가 있습니까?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오리라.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오리라. 우리가 영원히 이 땅에서 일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허락하신 이 시간에 하루하루의 그 삶에 하나님이 허락하신 은사를 가지고 그 은사를 통해서 사람들을 섬기고 하나님을 예배하며 섬기는 그 삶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마지막이라는 그 마음으로 최선을 다해 섬길 때 우리의 하루하루가 더 값진 하루하루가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잠깐 요약하겠습니다. 오늘 베드로는 권면합니다. 이 땅에서의 삶이 마지막이 있기 때문에 더 뜨겁게 사랑하고 사랑을 고백하며 하나님 주신 은사를 최선을 다해 주님께 드리는 삶을 살아 주십시오. 이 말씀을 기억할 때 오늘 하루 더 복된 하루가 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기도의 자리에서 기도하시는 가운데 이렇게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이 땅에서의 삶이 영원하지 않음을, 끝이 있으며 유한한 삶임을 꼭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더 뜨겁게 사랑하게 하시고 더 열정을 다해 주님이 주신 은사를 사용하며 하나님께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기도하실 때 응답하셔서 여러분의 하루하루가 축제와 같은 복된 삶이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에서의 하루하루가 영원한 것이 아니요 끝이 있으며 유한한 것임을 말씀을 통해 기억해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허락해 주신 이 하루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하루 마음껏 사랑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주신 이 땅에서의 삶이 사랑으로 가득 채우기에도 참으로 부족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 더 많이 사랑하게 하시고 더 뜨겁게 사랑하며 용서하고 친절을 베풀며 특별히 우리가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마음을 전하며 용서를 구하고 사랑을 나눌 수 있는 귀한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에, 이 땅에서의 마지막 날이 되었을 때에 후회가 남지 않도록, 아쉬움이 남지 않도록 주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 소중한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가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가정을 향한 그 소중한 기도의 제목들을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받는 가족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긴 질병과의 싸움으로 몸과 마음이 지쳐 신음하며 눈물 지는 영혼들 주님 기억하여 주옵소서. 이 자리에서, 각자의 자리에서 그 사랑하는 가정을 위해서, 가족을 위해서 눈물 흘리며 기도할 때에 하나님 그 기도를 들어주시고 찾아가 주시어서 아픈 부분에 손을 얹어주시고 깨끗하게 치료되는 놀라운 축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이 아픔을 경험하는 과정 가운데 주님 함께 하셔서 그 가족이 이 아픔을 함께 하나 되어 든든하게 믿음으로 이겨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이 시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더 굳건히 붙잡고 믿음이 깊어지는 영적인 은혜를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자녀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앞길을 활짝 열어주시며 기도하고 준비하는 모든 것들이 주님 안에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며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복된 삶을 살아가는 귀한 자녀들의 인생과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주님을 떠나 세상에서 방황하는 자녀들 기억하여 주옵소서. 속히 주님께 돌아와 주님 품에 안겨 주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도록 주님 자녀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품에 안아 주시옵소서. 우리 온세계교회 드려지는 모든 예배 가운데 하나님 임재하여 주시고 선포되는 말씀 가운데 말씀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성장하게 하시며 예배 때마다 변화와 성장과 감동과 만남의 축복이 있도록 우리의 예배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드려진 예물들 위에 하늘의 은혜와 이 땅의 기름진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